하면 이게 우리가
다 잡혀가는 거야.
다 죽어 우리 그러다가.
<laughs> 다 죽어.
아니 죽어도 그 여기 세 명 이외에 나는 이제 또 정치권에서 이렇게 유력한 인사니까 난 못 치죠. 세 명만 가 그냥. 그래서 세 명이 살신성인의 자세로 가면 정봉주는 뜨는 거야 이제. 대권 주자 되는 거야 이제.
제가 보기엔 의원님만 갑니다. <laughs> 아, 자, 그러면은
이제 빨리.
아니 주 기자님이 조사하는 걸 봤더니 우리가 이제 2007년도에 세 개 팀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남이부인은 요만큼만 하죠. 예. 더 디테일 나가면 위험해. 예.
이제 이명박 당시 후보의 그 비리와 비리가 절대 있으실 분이 아닌데 지금 5년이 지난 지금 그러니까 4년이 지난 지금 반성합니다.
예. 절대 그럴 뿐 아니죠. 예. 오해하신 거죠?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닌데 <laughs> 그때 이제 세 개 팀이 있었는데 도곡동 팀 지난번에 한 번 말씀드렸죠.
네.
그다음 BBK 팀, 그다음 잡범 팀, 잡범 팀만 지금 재선돼갖고 강기정 의원입니다.
네. <laughs> 자범팀. <laughs> 강기정. 자범팀 담당이 뭐였어요?
잡범 팀은 이런 거예요. 무슨 그 영포 빌딩, 영일 빌딩 여기서 그러니까 디테일.
디테일들.
그 다음에 그때 그런 제보가 있었어요.
네.
영부인이 되신 누구죠?
김윤옥 여사.
김민호 교수님. 예.
김윤옥, 난 영부인 하면 권양숙 여사밖에 기억이 안 나고.
<laughs> 김민호 여사님. 네.
김윤옥 여사가 당시 이제 공항에서 근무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두 가지 제보가 들어왔었는데,
<laughs> 그 유명한 스토리.
예, 하나는 딸이 음대를 다니는데,
나 이 얘기 알아.
바이올린 새 걸 사갖고 들어오면서 이것을 준 거라고 가격을 낮춰갖고 해갖고 공항에서 걸렸다라고 하는 제보.
공항 세관에 있는 분의 제보.
예, 제보. 세관이라고 얘기도 안 합니다. 공항에서 근무했다.
어쨌든.
그 다음 두 번째는, 김윤옥 여사가 다이아 반지, 다이아를 갖고 들어오다가 걸렸다 라고 하는 제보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전화로 절대 그러실 분들이 아니다.
그렇죠. 그 오해죠.
그리고 오해죠.
인공 다이아일 거야, 인공 다이아.
그러면, 결국 입증 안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가져왔냐? 그러니까 손가락에 끼고 들어오면 걸릴 것 같아서 새끼 발가락에 끼고 들어왔다. 그러다 걸렸다. 제가 그 사람 아주 혼을 내줬어요. 절대 그럴 뿐이 아닌데 그게 무슨 망발이냐고.
이 나쁜 새끼!
나쁜 놈. 예.
아니,
그리고 전화번호가 찍히지도 않아요.
의원님 발찌를 몰라봐서
예.
아, 그렇구나.
그래.
하이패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시는 분들 아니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오른 발가락을 어떻게 알겠어요?
이것도 남한테 티 안 내게 발가락에 끼고 다니는 거야. <laughs>
그래.
비비리힐즈에서 말이죠.
예.
발치 유명합니다.
예.
아.
그런데, 그런 제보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제가 한번 나갔다 오면, 이제 저는 보좌관들 4명과 당직자 1명을 데리고, 저희는 팀으로 움직였어요.
네.
보통 이제 국회의원들이 다들 자기가 잘 나갔고, 팀을 못 짜요. 근데 이제 저는 이게 아량이 있고, 이해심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다른 데서 온 사람들 다 받아들입니다.
아, 그래서 팀을 짰는데 그때 그래서 당에서 저한테 붙여준 별명이 우리가 집권하면 국정원장 영순이다.
네.
내 요즘 생각이 내 국정원장 가면 주진우 내가 꼭 데리고 간다. 그러니까 잘려도 괜찮으니까 방송 계속 나와.
아, 의원님, 일단 국회의원 당선이나 되세요. <laughs> 떨어진 양반이 국정원 얘기를 하고 자기 마음대로 될 것도 아니고. <laughs> 아, 자, 그러면은, 도입부.
아, 나비부인 좋았습니다.
아니, 근데 무슨 일 얘기하시려고 지금 이렇게 하신 거예요?
자기 자랑이에요. 길게 얘기하는 건
그러니까요.
아니, 계속 방송 안 나오면 끌려간다고.
다 그냥. <laughs> 본인이 국정원장 되면 자기를 데려가겠다는 거죠.
아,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아니, 시사인에서 월급도 잘 못 받을 텐데 뭐.
아니, 뭐 월급도 잘 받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그 나비부인 얘기는 네?
잔고는 여긴 걸로 알아요, 내가 맨날.
<laughs>
아니,
<laughs> 돈이 없어.
그래도 우리보다 낫네. 우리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laughs> 돈이 없어.
그러니까 소송해도 돈이 없어요. 차라리 형사로 걸어요.
그러니까 아니, 외부 이 행색을 봐. 어떻게 120억이 나온 사람에 120억.
아니, 저의 몸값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안 되는, 제가 90년 후반부터 한 2000년부터는 기자 중엔
김총수님 BBK 가시죠, 이제.
최고 몸값이라니까요. 소송가액, 소송가액. 그리고 그때부터는 근데 그때 그 나비 부인의 나자도 안 꺼냈었어요.
법조인, 법조인. <laughs>
워낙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갔습니다. 네, 지나가시죠.
아, 그 얘기를 좀 살짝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
무슨 얘기만 하면 새끼를 쳐, 이렇게 다들.
아니, 검찰로부터
그러니까 너무, 네.
예?
그 BBK 허위사실 허위보도했다고 해서 그 명예훼손 해갖고 6억 소송, 시사인,
6억 소송 받았죠. 네. 시사인하고 주진우죠.
아, 그 주진우 기자 개인한테는 얼마를 걸었어요?
아니, 각각 같이 했습니다.
같이.
같이 해갖고 6억.
네.
그러니까 시사인이 더 크니까 시사인이 한 4억쯤, 주진우 기자가 한 2억쯤 이렇게 되지 않나요?
어차피 우리 회사도 돈이 없어요.
예. 아니, 제가 그 말씀 왜 드리냐면, 저는 민사로 3억 9천 받았어요.
네. 네. 아니, 저 19억 소송, 10억 소송 계속 얘기하면 지금
주진우 기자 한 2억 받은 거 아니야? 예.
아, 시끄럽고 그만해요, 이제 둘 다.
몸값으로는 저한테는 안 되시는,
<laughs> 그만하고, 자기 소송 더 많이 걸렸다고 다.
예. 아, 그래서 2심에서 어쨌든 우리가 다 무혐의로 끝났습니다, 민사는.
아직 저는 많이 남아있어요.
아, 참. 한 30초 해야 돼,
아, 오태훈.
예.
네.
30초. 왜냐면은, 우리가 지난 7회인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이건 주민투표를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려고 하는 거다.
예.
져서 이제 대선 나가고 싶은데 그냥 관두면 욕먹으니까.
예.
그러니까 장렬하게 포퓰리즘에 저항하다 장렬하게 전사하는 모습으로 사라진 다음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laughs> 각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laughs> 대선으로 부활하시려고 <laughs> 아, 그런 작전인데
부활하시고. <laughs> 근데 김총수 얘기할 때마다 물 빠지네, 오늘은. <laughs>
근데 도대체 언제 할래나.
예. 예.
이 그 순교, 자해 순교 프로젝트잖아요, 이게. 일단 자해 먼저 한 다음에 아마 이제 이번에 80만 표 모아준 보수단체가 뭐 성명 같은 거 내겠죠. 보수의 가치를 지킨 오세훈은 출마하라! 뭐 이런 거 하겠죠. 근데 언제 할래나 했는데 이게 조용하면 안 되거든요. 막 자기가 이렇게 열심히 순교하는 모습 과정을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며칠 전에 한겨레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예.
그 기사를 보고 아, 드디어 시작했구나, 프로젝트를. 그 기사가 뭐냐면 투표율이 미달되거나 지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적었는데 오세훈이 정치 현장에서 사라진들 어떠리. <laughs> 이 얘기가 바로 이제 내 충정의 결과이므로 책임질 일이 있으면 책임지겠다. 그 구체적 책임에 대해서는 고민하고 있다.
고민하고 있다.
아, 이게 정치 현장에서 사라진들 어떠리. 이게 이제 요 건으로 관두겠다는 얘기죠.
예.
네, 그 대선 출마 프로젝트가 이제 자해 순교, 무상급식 십자가에 스스로 못 박힌 다음에 대선 출마 프로젝트 가동했습니다. 네, 가동해서 제가 보기엔 이 수법이 완전 각하 미님이야.
예. 이제
그 꼼수의 수준을 볼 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게 이렇게 되면은 10월쯤 주민투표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네.
10월쯤 들어가고, 며칠 전에 이제 한나라당 서울시당에서 입장을 바꿨어요. 이제까지는, 무간섭, 무관심, 이런 입장으로 가다가, 진영인가요? 그 한나라당 서울시당 위원장이 적극적으로 돕겠다. 한나라당 서울시당이 적극적으로 돕겠다.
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오세훈 시장이 뭐라 그랬냐면, 이 주민투표를 잘하면 총선과 대선에 도움이 된다 는 얘기를 했어요.
네.
그것도 이제 자기의 의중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것도 들어가 있는 거죠.
총선과 대선은 내 주도하에 치러야지 한나라당이 이길 것이다. 그 총선과 대선에 대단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니 한나라당에서 좀 적극적으로 도와줘라.
그러니까 주민투표가 뭐 포퓰리즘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결국은 총선, 대선 관둘 수도 있다.
예. 그걸, 그렇죠.
이런 머릿속에 계산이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거죠, 계속해서.
예. 그쪽으로 계산이 가 있는 거죠. 예.
정치인 입장에서 계속 그 화제가 되거나 논란이 되는 거는
예. 아, 좋은 거죠.
아,
좋은 거죠.
예.
그렇죠. 그러면서 지사의 풍모로 순교하겠다. 그리고 나서 대선에 나오겠다 이거죠.
그렇죠. 지난 선거에서 무상급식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진보 진영에 밀렸다고 생각하는데 보수에서 그나마 이걸 가지고 대놓고 싸우는 놈은
예.
혼자 자기밖에 없다.
오세훈밖에 없다. 이걸 갖고 싶겠죠.
이 이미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주진우 기자가 그 좋은 말씀하셨는데, 그 정치인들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본인 부고만 빼놓고 뭐든지 기사가 나오면 좋다.
예. 근데 요거는 있잖아요.
예?
이 프로젝트 가동된 게 확실한 게 제가 그 기사를 보고 나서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예. 예.
지금 거의 온갖 매체에 다 나오고 똑같은 얘기하면서 나 이거 결연히 싸우겠고 그리고 책임지겠다.
예.
이 얘기가 한번 쳐보시면 국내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미디어에 다 나와서 인터뷰하고 있어요, 지금.
예.
시사인 안 합니다.
그 이명박 대통령 서울시장 시절, 그다음 지금 오세훈 시장 시절 이 홍보성 예산 때문에 서울시 예산이 지금 심각한 재정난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세훈 시장은 지난번에도 우리 잠깐 지적을 했지만 김문수 경기도도 예산이 비슷비슷하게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거긴 정무직 보좌역을 한 120명 정도 두고 있는데 오세훈은 300명 가까이 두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이 팀들이 총체적으로 대선에 올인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정무팀이라는 게 정치하는 거니까, 결국은. 예.
그래서 예.
그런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민주당의 그 서울시 의원인 것 같아요. 강희용 의원이
예.
무상급식 주민투표 절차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
예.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예.
아니, 근데, 그 민주당에서는 자꾸 코치 좀 해주세요.
예.
뭐 책임지라, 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계속, 계속 끝까지 해라. 응? 그 꼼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꼼수가 이제 주민투표 결과를 보고 넘어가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걸 읽었죠. 그래서 주민투표가 진행되는데 결정적 하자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 아예 주민투표 진행 자체를 못하게.
아예 못하게 하면서,
지금 그 하자가 좀 심각해요.
예. 심각해요. 아니, 제가 그 하자 현장 지휘한 사람 아닙니까? 찾아내는데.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러면은.
동일 필적으로 한 200명 이상 일을 쓴 적이 있고요. 그리고 민주당 지역위원회 부위원장, 그 다음에 무상급식 반대.
반대.
아니, 그러니까 일테면, 무상급식 실시를 전면적으로 찬성하는데 무슨 부위원장.
네.
이런 사람들 거기다 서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반대에 있는 사람은.
정반대 있는 입장들이.
자, 그건 아니고, 아니, 그것도 있지만은, 서울시의 그 주민투표 공표 내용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
그 서명 용지의 내용하고.
아, 그럼 그
그렇다면은
절차적으로.
서명은 완전 뭐 인정을 할 수가 없는
완전 무효가 되는 거지. 예. 게다가
절차적
거네요.
또 서명 용지 양식이 법정 양식이 아닙니다.
하자가 있구나.
아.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법원이 제대로 판단한다면은 아예 무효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오세훈이 제 아무리 정치적 희생양이 되고 싶어도
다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프로젝트. 그렇죠.
<laughs> 꺼리가 없어, 꺼리가.
<laughs> 그러니까 행정,
<laughs> 십자가에 기어 올라가고 싶은데 십자가 사라져버렸어. <laughs> 십자가 이사 가버린 거야. <laughs>
그러니까 주민투표 청구 내용하고 서명운동 내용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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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요게 원천 무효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중요한, 원천무효가 될 수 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예.